택지 개발이 한창인 경상북도 안동시 정상동. 이곳에선 지난 4월 14일 주인 모를 무덤 한 기의 이장 작업이 있었다. 야간까지 이어진 유물 수습 과정에서 무덤은 수백 년 전의 것으로 판명됐다. 출토 유물이 그것을 입증하고 있었다. 유물을 절반쯤 수습했을 무렵 발굴팀의 시선을 끄는 것이 있었다. 망자의 가슴을 덮고 있던 한지. 이것을 조심스레 돌리자 거기 한글 편지가 있었다.
자네 향해 날 다려 니르되 둘이 머리 새도록 사자다가 같이 죽자 하시더니 어찌하야 나를 두고 자네 먼저 가시난. 날하고 자식하고 어찌하야 살라 하고 자네 먼저 가시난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이 고스란히 전해져 있는 이 편지는 지금으로부터 412년 전에 쓰여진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한 남편을 보내며 그 아내가 마지막으로 쓴 이 편지는 400년 세월 동안 이 어두운 무덤 속에서 망자와 함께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지난 4월 이 무덤을 이장하는 과정에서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이란 다 그렇습니다만 이 수백 년 세월 동안 남편의 무덤을 지켜온 이 편지는 우리의 심금을 울려줍니다. 역사 스페셜, 오늘 이 시간에는 400년 전에 쓰여진 이 한 장의 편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편지는 마치 시신을 지키기라도 하듯 망자의 가슴께를 덮고 있었다. 망자와 가장 가까이 놓여 있어 글쓴이와 망자의 관계를 짐작케 했다. 원희 아버지께. 편지는 이렇게 시작되고 있었다. 한글로 쓰여진 이 편지는 죽은 남편에게 그 아내가 꿈속에서라도 다시 보길 바란다는 내용을 담고 있다.
당신을 향한 마음을 이승에서 잊을 수가 없고 서러운 뜻 한이 없습니다. 내 마음 어디에 두고 자식 데리고 당신을 그리워하며 살 수 있을까 생각합니다. 이내 편지 보시고 내 꿈에 와서 자세히 말해주세요. 꿈속에서 당신 말을 자세히 듣고 싶어서 이렇게 써서 넣어드립니다.
남편이 죽은 후 장례 전까지의 짧은 시간 동안 쓰여진 이 편지에는 지아비에 대한 아내의 그리움이 사무치게 드러나고 있다. 하고픈 말을 맺지 못한 채 종이가 다하자 아내는 모서리를 돌려 다시 써내려가기 시작한다.
아무리 한들 내 마음 같겠습니까? 이런 슬픈 일이 하늘 아래 또 있겠습니까? 당신은 한갓 그곳에 가 계실 뿐이지만 아무리 한들 내 마음같이 서럽겠습니까?
모서리를 채우고도 차마 끝을 맺지 못하자 편지는 처음으로 돌아와 거꾸로 쓰여지고 있다. 아내가 쓴 편지 외에도 많은 유물들이 수습됐다. 그 가운데 이들 부부의 애틋한 사랑을 짐작케 하는 물건이 있다. 바로 남편의 머리맡에서 나온 미투리였다. 유물을 꺼내는 과정에선 무엇인지조차 파악되지 않았던 물건. 미투리의 정체가 드러난 것은 유물을 정리하는 과정에서였다.
같이 있었어.
겉을 싸고 있던 한지를 찬찬히 벗겨내자 미투리의 몸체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어머, 그러면은 저길 수도 있어요. 저 신발 짚신 짜는데 그걸 같이 섞어서 짜다가 관둔 거. 응, 응. 무슨 말인가 말총이. 맞네. 밑바닥이 총이 네 총이네. 응, 응.
그럼 저게 머리가 아니네.
말총이거나.
사람 머리는 아니겠지.
이 특이한 미투리를 두고 사람들 사이에선 의견이 분분했다.
별게 다 있다. 요렇게. 응, 응. 신발. 얘 좀 찍기가 좋게 이렇게 좀 해봐. 두 개를 나눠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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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
조선시대에는 관 속에 신발을 따로 넣는 경우가 드물었던 데다 재료에 대한 궁금증이 더해졌던 것이다.
머리 밑에다 넣었네. 그런데 이상하게.
응, 응.
검사 결과 미투리의 재료는 사람의 머리카락으로 확인됐다.
응, 응. 무슨 말 할까 말초이.
왜 머리카락으로 미투리를 삼았던 것인지 그 까닭을 밝혀줄 유일한 단서는 신발을 싸고 있던 한지였다.
근데 워낙 상태가 지금 나빠서 아주 파편들만 조금씩 남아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재밌는 글이 나옵니다. 요 몇 자 안 보이지만 내 머리 버혀 무슨 신을 어떻게 했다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머리카락을 잘라가지고 신을 삼았다는 그런 뜻을 읽을 수 있고, 제일 끝에 보면은 이신 신어보리 요 정도 글자가 나오는데 이 말은 자기 남편이 이신 신어보지도 못하고 돌아가셨다. 아마 이런 아주 애절한 그런 내용을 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건 부인이 쓴 글인데요. 지금 많이 읽을 수가 없게끔 돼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통해 우리는 남편이 병환 중이었음을 알 수 있다. 아내는 병석에 누운 남편이 이 신을 신을 만큼 건강해지길 바라며 이 신을 만들었던 것이다. 아내의 헌신적인 보살핌에도 불구하고 남편이 죽자 그녀는 미투리를 남편과 함께 묻었던 것이다.
병석에 누운 남편과 그 남편의 쾌유를 빌며 자신의 머리를 잘라 정성스레 미투리를 삼았던 아내. 이렇게 서로를 사랑했던 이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우리는 이 편지를 통해 몇 가지 사실을 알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이 편지의 내용을 보면 이 아내는 남편을 일러 원희 아버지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이를 미루어 볼 때 이 둘 사이에는 원이라는 자녀가 있었습니다. 또 이 글귀를 보면 뱃속에 자식이 태어난다면 누구를 아버지라고 하라시는 겁니까? 이 내용을 보아서 당시 이 아내에게는 또 한 명의 자녀가 수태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편지가 나온 이 무덤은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이 비석마저 유실된 채 모든 사람들의 기억 속에 잊혀져 버린 존재가 되었습니다. 400년 동안의 긴 잠에서 깨어난 무덤 속의 남편과 편지 속의 아내. 만약 이 편지가 발견되지 않았더라면 이 둘 사이의 이야기는 영원히 과거 속으로 사라져버렸을 것입니다.
원희 아버지에게, 당신 언제나 나에게 둘이 머리 새도록 살다가 함께 죽자 하셨지요. 그런데 어찌 나를 두고 당신 먼저 가십니까? 나와 어린아이는 누구 말을 듣고 어떻게 살라고 다 버리고 당신 먼저 가십니까? 당신 나에게 마음을 어떻게 가져왔고 또 나는 당신에게 어떻게 마음을 가져왔었나요? 함께 누우면 언제나 나는 당신에게 말하고지요. 여보, 다른 사람들도 우리처럼 서로 어여삐 여기고 사랑할까요? 남들도 정말 우리 같을까요? 어찌 그런 일들 생각하지도 않고 나를 버리고 먼저 가시는가요? 당신을 향한 마음을 이승에서 잊을 수가 없고 서러운 뜻 한이 없습니다. 내 마음 어디에 두고 자식 데리고 당신을 그리워하며 살 수 있을까 생각합니다. 당신은 한갓 그곳에 가 계실 뿐이지만 아무리 한들 내 마음같이 서럽겠습니까? 한도 없고 끝도 없어 다 못 쓰고 대강만 적습니다. 이 편지 자세히 보시고 내 꿈에 와서 당신 모습 자세히 보여주시고 또 말해주세요. 나는 꿈에는 당신을 볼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몰래 와서 보여주세요.